大家好. 안녕하세요. 핑핑쌤입니다. 여러분, 서둘러서 뭔가 해야 할 때, 빨리 해야지. 중국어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? 快点,快点. 이거밖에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저와 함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죠.
来来来，大家吃水果喽！
那老婆，今天晚上我要赶一个报告，很急的，你们不要打搅我啊！
哦，知道了。
啊，聪明啊，抓紧时间！哎，哪儿去了？啊，放哪儿了？哎，在哪儿呢？
爸爸，你在找什么？
啊，没什么，我在找一本书。
여러분이 영상 잘 보셨나요? 영상 속에서 우리 투투 가족이 어떤 대화를 또 했는지 한번 볼게요. 来来来，大家来吃水果了。来, 오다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자자, 모두 와서 과일 먹어요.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来는 무언가를 뭔가 해보다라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我来吧 하면은 제가 할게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老婆,今天晚上我要赶一个报告. 여보, 오늘 저녁에 나 발표 서둘러서 뭐 준비할 게 있어요. 报告 한번 읽어볼까요? 报告. 발표하다. 회사에서나 학교에서나 발표할 일이 있을 때 이 단어를 써요. 근데 한국 학생들이 자주 범하는 실수이기도 한데요. 왜냐면 한국 학생들은 发表, 뭔가 발표하다는 이 단어를 쓰지 않을까 하는데 아니에요. 바로 报告 이 단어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참고로 제 블로그 문화중국어 통해서 한국인들이 자주 범하는 오류 블로그를 통해서 조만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수업시간 발표는 发表가 아니라 报告 이 단어를 쓴다. 그러면 오늘은 제가 발표하는 거예요. 어떻게 얘기하죠? 今天我来报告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很急的，你们不要打搅我. 급하다고 방해하지 마. 打搅. 옆에 보이는 打扰만 기억하신 분이 계시다면 打搅 이참에 기억하세요. 그 다음에 아이 청밍아, 나 정말 똑똑한 것 같아. 아, 맞다. 이럴 때가 아니지. 哪去了?放哪了? 아, 어디 간 거지? 아, 어디다 뒀지? 지금 투투 아빠가 아마 지금 금연 중이잖아요. 그래서 아마 지금 그거 못 참고 담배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爸爸,你在找什么?没什么，我在找一本书. 뭔가 거짓말을 하네요. 아, 뭘 찾아요? 아, 나 책 찾고 있어. 이런 말을 하죠. 여기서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在 부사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 기억하세요. 그러면 오늘 배울 한 표현 한번 읽어볼까요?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서둘러야 돼.
바로 抓紧时间. 다시 한번 抓紧时间.抓紧 동사를 꽉 잡다, 时间 시간. 그래서 즉 서둘러 하다라는 뜻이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아, 야, 회의 곧 시작이야. 서둘러. 어떻게 얘기하죠? 开会了，抓紧时间吧. 아니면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내일 시험이니까 어서 복습해. 어떻게 얘기하죠? 明天考试了，抓紧复习吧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의 표현, 아, 서둘러야 돼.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어떻게 얘기하죠? 抓紧时间. 기억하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요. 再见.